자, 제 책 24페이지에 나 있는 건데요. 한수입니다. 한수. 우리 신의 한수 이러듯이 한수예요. 내 아이 좋은 대학, 좋은 직장 갖게 하기 위한 부모님의 한수. 이렇게 해서 뭐라고 나왔냐면 돈. 아, 슬프지 않나요? 또 다른 한수가 있어요. 내 아이 좋은 사람, 좋은 삶 갖게 하기 위한 부모님의 한수. 감사. 좋은 인연을 맺기 위한 아주 간단한 준비물이 있다. 뭐 이런 내용도 있죠. 바로 감사예요. 슈바이처 박사는요, 조금 감사하면 조금 성공하고 많이 감사하면 많이 성공할 수 있다 그랬고요. 키케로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감사는 모든 덕목의 어버이다. 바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오늘 감사합니다. 항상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는 정말 나쁘지 않는 것 같아요. 어떤 누군가가 기분 나빠도 먼저 인사하면 내 마음도 풀리고 그 사람도 긴장의 끈을 낮추듯이 무슨 일을 할 때 항상 감사한 마음이 없으면요, 그 사람에게 줄 게 없다라고 그럽니다. 작은 걸 주면 작은 것 또한 감사하고, 내가 숨을 쉬면 숨 쉬는 것도 감사하고, 아무리 안 좋은 것 중에서도 부정이 99%면 그 1% 감사를 찾아낼 줄 아는 사람이, 그 1% 감사를 찾아낼 줄 아는 사람이 결국은 성공합니다. 결국은 성공합니다. 아이들하고 같이 이런 걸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 안 좋은 것들이 많았겠지만 너 오늘 감사한 게 뭐 있니? 감사함을 많이 찾는 사람이, 감사함을 많이 찾는 사람이 세상의 주인이 되고, 세상의 주인이 되고 자신의 주인이 된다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자신의 주인이 된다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감사. 그래서 여러분께 감사합니다.